여러분 안녕하세요. AutoZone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제네시스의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IQ 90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 같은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인테리어, 익스테리어, 퍼포먼스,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꼼꼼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IQ 900은 기존 EQ 라인업에서 한 단계 진화한 디자인 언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넓게 뻗은 crest 그릴과 날렵한 두 줄의 quad lamp는 한눈에 봐도 제네시스임을 알 수 있게 하고, 차체 라인은 매끄럽고 고급스러우며 동시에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쿠페형 roofline과 굵직한 크롬 라인이 어우러져 단순히 고급스럽기만 한 게 아니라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게 다듬어져 마치 조각품을 보는 듯한 인상을 남깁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네시스 IQ 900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호화롭다는 단어로는 부족합니다. 최고급 가죽과 원목 소재, 알루미늄 디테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탑승하는 순간 마치 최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줍니다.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득 채우고 디지털 클러스터와 연결되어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뒷좌석은 독립형 시트 구조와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최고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noise canceling 시스템과 3D 입체 사운드 시스템 덕분에 음악이나 영화 감상이 마치 공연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제네시스 IQ 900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전기 powertrain을 기반으로 하여 강력한 출력과 정숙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0에서 100km/h까지 단 4.5초 만에 도달하는 가속력은 플래그십 세단의 위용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또한 1회 충전 시 약 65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해 장거리 운행에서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첨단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더해져 운전자의 피로를 최소화하면서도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IQ 900의 국내 기본 가격은 약 1억 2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옵션과 사양에 따라 최대 1억 5천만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격은 단순히 자동차 한 대가 아니라 최첨단 기술과 럭셔리, 그리고 미래적인 감각까지 모두 담은 하나의 패키지를 경험한다는 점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제네시스 IQ900은 단순히 제네시스의 새로운 모델이 아니라 한국 자동차 기술이 세계 최정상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차량입니다. 이 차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AutoZone이었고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